한국의 럭셔리 패션을 뒷받침해줄 기술에는 무엇이 있을까? 먼저 럭셔리 브랜드의 기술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한다. 첫째로 스타 디자이너라 불릴 만큼 훌륭한 디자이너들이 컬렉션을 디자인한다. 둘째로 그 디자인에 알맞은 기술로 장인들이 작업에 들어간다. 디올 오트쿠튀르에 사용되는 화려한 비딩과 자수, 샤넬의 트위드 소재, 에르메스의 가죽 가방, 모두 솜씨 좋은 장인들이 한 땀 한 땀 오랜 시간에 걸쳐 만들어내는 산물이다. 섬세한 기술은 우수한 디자인과 맞물려 가치를 만들어낸다. 그게 본래적인 의미의 럭셔리다. 그럼 우리의 전통 기술은 어떻게 활용될 수 있을까? 원단과 의류에 관련 있는 기술부터 찾아보았다. 단연 눈길을 끈 것은 누비였다. 누비 혹은 누빔이라 불리는 이 기술은 안팎을 맞춘 두 겹의 옷감 사이에 줄이 지도록 홈질하는 바느질 방법이다. 서양의 퀼트는 바느질 선을 도드라지게 홈질하는 반면 우리나라의 누비는 원단과 같은 색의 실을 사용해서 은은한 멋을 드러낸다. 원단을 잇는 긴 세로줄은 옷의 핏감을 살리는 요소가 될 수도 있어 보였다. 한마디로 누비가 컨템포러리한 디자인에도 충분히 활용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다면 누구에게 누비 기술을 알아볼 수 있을까? 나는 국가무형문화재 백칠 호 누비장 김혜자 선생님을 찾아뵙기로 했다. 선생님이 계신 경주로 갈 준비를 했다. 경주로 내려가는 케이티엑스. 두 시간 동안 누비에 대한 공부를 했다. 신윤복의 풍속화에서도 누비를 발견할 수 있다. 누비가 실제로 착용되었던 옷이라는 점이 그림들을 통해 증명되기도 한 것이다. 곧 만나뵐 김혜자 선생님에 대해서도 더 알아보았다. 선생님은 사십 년이 넘도록 한국의 전통 복식과 누비를 연구하셨다. 천구백구십육 년 무형문화재로 지정되셨고 일본과 중국, 파리에서도 작품을 전시하며 감탄을 받으셨다고 한다. 현재는 전수자들을 양성하며 정기적으로 전시회도 열고 계신다. 우연인지 운명인지 김혜자 선생님께서 자리 잡으신 경주에서 우리나라 최초의 누비가 발견되었다. 천마총에 있다고 해서 신라의 왕릉까지 방문해볼 계획을 세웠다.
택시는 경주 시내가 아닌 시골길로 접어들었다. 서울에서 못 보던 논밭과 숲이 반가웠다. 여기가 바로 김혜자 선생님이 계신 경주 식해골. 무형문화재라는 문패를 확인하고 나는 들어가 보았다. 작은 정원이 예뻤다. 선생님, 계세요?